나 그러면 밖에 나가서 해결해도 돼? 나 바람 핀다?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면은 되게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치.
아무리 그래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저도 그냥 화가 나서 마음대로 하라고.
뭐.
너무 멀끔하게 생긴.
단정하시네. 싸해?
오시다가 싸우셨다고.
어.
저는 근데 처음에는 그러려고 예열하는 줄 알았어요.
파이팅 하려고.
근데 진심이더라고요.
진심?
그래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런 생각으로. 네, 오늘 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투로 말을 하니까 더 약이 오르고 더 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럴 수 있겠네요.
막 초중이간 이런 말투로 저한테 막 가르치듯이 막 얘기를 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마케팅 회사에서 팀장으로 재직 중인 워킹맘 유경진입니다.
인상이 참 좋으시네. 네.
저는 10년 동안 뉴스 앵커 겸 기자로 활동하다가
어쩐지 너무 앵커 느낌이 났어요.
지금은 인공지능 관련 스타트업을 창업한 박철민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과학책방에는 어떤 책에 도착했을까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 스타트업 대표로.
그 사실 남편분께서는 유명 드라마에 많이 나오셨잖아요.
그래요?
네, 드라마에 벌써 한 250편?
네? 어떻게 나왔지?
뉴스 앵커 기자 역할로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별에서 온 그대. 오늘 서울 한복판에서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배우 천송이와 그의 매니저 도모 씨가 사람들 앞에서 사라진 겁니다.
외계인설, 마법사설 등 다소 허무맹랑한 추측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벌어져서 사실을 일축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많이 들어본 목소리야.
출연으로.
대한민국 최고 다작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앞으로 인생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내가 결혼을 한다면은 아이 때문에 결혼을 할 것 같은데 아이가 너무 갖고 싶어서 이 사람이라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겠다. 아이가 행복할 수 있겠다.
저는 비혼주의자였고, 예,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상태였고 단 아기는 낳고 싶었어요. 그 남편이 원하는 부분과 이제 좀 맞았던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첫 만남 치고는 좀 잘 통하지 않았나. 저희는 연애를 굉장히 짧게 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2017년 5월 2일에 사귀었는데 저희 9월 24일 날 결혼했으니까.
와, 세 달, 세 달.
와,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할 수 있지?
와, 진짜 초고속이다.
역시 결혼은 빨리 해야 되는 건가 봐요.
4개월 반? 보름 만에 네.
결혼까지.
저는 확신이 확실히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행복할 거다. 네, 그 확신이 예, 지금은 조금 좀 무뎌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운 커플이다.
4개월 연애. 와, 너무 찌릿찌릿할 때 결혼하셨다.
의뢰인은 누구신가요?
접니다.
사실 제가 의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기가 먼저 이렇게 의뢰를 해버려서
왜냐하면 제가 더 답답한 게 많기 때문에 예. 일단 저는 더 이상 남편이 남자로 보이지가 않아서.
남자로 보이지 않는다는 게 무슨 의미야? 그러니까 무슨 의미예요? 보통 여자분들이 하는 뭐 섹시하지 않다? 아니면 남자로 보이는 게 존경심이 들 때인 것 같은데.
존경심.
그러면 나한테 존경심이 좀.
그게 원인 같진 않고 내 마음을 잘 몰라주기 때문에 내 마음을 잘 헤아려 주지 못하는 게 진짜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좀 매력도 떨어지고 남편인지 뭐 친구인지 <laughs> 오빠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죠?
아기를 일단 굉장히 힘들게 낳았거든요. 최악의 케이스가 이제 3일 동안 유도 분만을 하고 결국에는 이제 자연분만을 하지 못하고 제왕절개를 하는 케이스가 가장 최악의 케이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최악인데 진짜.
너무 힘들죠.
최악이다.
3일은 너무 심했다.
정말 힘들죠.
그런데 또 결국은 제왕절개로 났으니까 있는 대로 고생은 다 하고, 아이고 아프고.
다 하고 수술은 또 하고.
차라리 처음부터 제왕절개를 했으면 고생을 안 했을 텐데.
근데 저게 진짜 최악의 케이스예요. 진짜.
저도 노산인데 몸 많이 망가져요.
노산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3일이 저한테는 진짜 너무 고통스러웠고 아, 내가 이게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고통이었거든요. 자연분만 꼭 해야 되나, 그냥 내 몸을 위해서 그냥 제왕을 빨리 할까? 오빠 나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랬는데 우리 좀만 더 버텨보자 이러는 거예요.
자연분만?
네. 이유는? 아니 저건 우리 좀만 버텨보자가 아니지 너 좀만 더 버텨라지.
보통 이거의 선택은 아내들이 봄이 몸으로 나니까 내가 선택하지.
아니 이럴 때 남편한테 물어봤을 때 남편이 너가 제일 편안하고 안 아픈 방법으로 하자.
그렇지.
네가 선택하는데 따르자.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맞아요.
가서 부인이 고생한다 싶으면 남편이 먼저 얘기를 해야죠. 야 우리 수술하자, 제왕절개 하자, 너 되게 힘들겠다라고 해야죠.
맞아. 맞아요.
네가 편한 대로 해라 그러면 엄마들이 또 괜히 죄책감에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저 평생 울고 먹어도 될 만한 실수잖아요, 저거는.
그렇죠.
이게 오빠가 이렇게 얘기해버리니까 제가 어떻게 혼자 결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쇼크 상태가 왔어요.
그치, 그치.
저 정도까지.
저와 아기가 같이 산소가 모자라가지고 쇼크 상태가 결국엔 와가지고 결국엔 제왕을 했어요. 근데 병실에 들어가서 일단 너무 아픈 거예요.
아프지.
아, 진짜 어떻게 되는지 참았어요. 근데 남편은 뭐 도움도 안 되고 나 잠자리도 불편하니까 본인은 집에 가서 잠을 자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 진짜 완전 <laughs> 잘못했네.
실수하셨네. 그러니까 후회를 하시네.
그때 4인실인가? 했는데 저 말고 이제 세 분이 있잖아요. 남편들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치.
낮에도 오고 밤에도 오고.
아, 내가 왜 그랬을까?
계속 와서 뭐 걱정을 하고 막 괜찮냐 막 이러는데 전 남편이 없어요.
너무 상처고 서럽지.
근데 이게 좀 와전된 게 낮에는 있었어요. 밤에만 없었어요.
낮에 잠깐.
네, 밤에 한 하루인가 이틀 없었어요.
근데 밤에가 더 그렇잖아요.
다음 때는 계속 있었는데.
제왕절개하고 병원에 3일인가밖에 입원 안 하거든요. 거기에 이틀 없었으면 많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하루 이틀 다 없는 거지 뭐.
맞아요. 그리고 가장 아팠을 때 없었던 거잖아요.
그럼 난 지금 죽을 둥 살둥 애를 뽑아냈는데.
와이프는 약간 그 말할 때도 보면 그 좀 극단적이에요.
아니야.
아.
아니야.
저 아주 극단으로 가요.
아니고요. 아니고.
한 거 아니면 안 한 거예요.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시켜요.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저는 조금만 안 해도 안 한 거예요. 조금만 안 해도 안 한 거.
아니, 그냥 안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애기 기저귀를 한번 갈아줬어요. 그러면 한 거예요.
한 거죠. 한 번 했어도 한 거죠. 그러니까 100번 중에 한 번 했어도 저는 한 거예요. 근데 와이프는 100번 중에 한 번만 하는 거는 99번 안 한.
안 한
그렇지.
당연하지.
거지.
계산 이상하게 하시네.
내가 볼 때 저분 지금 오류 생긴 것 같은데. <laughs>
말씀을 예쁘게 하시지는 않는다, 그렇지?
네. 아니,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맞아. 앵커신데.
근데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드라마를 보더라도 3회 때 이 사람의 배역이 너무 악역이어가지고 난 저 사람이 너무 싫어. 근데 15회, 16회 되면 이 사람이 어떤 역할로 나올지 모르잖아요. 좋은 역할로 나올 수 있고.
그치, 그치. 예.
보자고.
좀 보시죠. <laughs> 저 남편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대로 악역으로 끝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나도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너무 뭐라 그러니까 말을 못하겠어.
그러니까 약간 부정적인 스타일이고 제가 좀 긍정적인 스타일인 거죠.
이런 걸 부정적, 긍정적이라고 나눌 수 있나요?
그리고 진짜 잘난 척이 너무 심해요. 진짜 진짜 뭐 애기는 제대로 보지도 않으면서 저한테랑 어머님한테랑 아버님한테는 뭐 애기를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잔소리는 뭐
아.
이론으로.
다 하는 거예요.
제가 깨우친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막 진짜 한 번도 육아 서적을 본 적도 없고 애기를 키워본 적도 없고 그냥
그러니까 나는 경험을 통해서 얻었어. 저는 아이를 진짜 잘 재우거든요. 5분 안에 재웠었어요. 아이를 재울 때. 제가 이제 포근하게 감싸주면서 가끔씩 이렇게 하다가 툭 떨어뜨려요.
<laughs> 그건 본인의 생각이거든요.
이게 자장자장 하다가 툭 떨어뜨리면 애가 이게 툭 떨어지잖아요. 이 자세가 편한 자세.
그게 아니라 이게 진짜
이렇게 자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아이도 자연스럽게 잠이 들어.
그거 뭐냐?
아니, 저래서 5분 안에 잔다면 맞는
네,
그럼 그건
거죠?
그럼요.
좋지.
예.
예, 예, 예.
이 방법이 한번 통하잖아요? 그럼 이게 맞는 거야. 모든 사람한테 다 강요를 해요. 제가 이렇게 재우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막 이래요 저한테.
이렇게 뭔가 있어야 돼.
근데 이게 둥가둥가를 하고 싶죠.
숨이랑.
당연히 둥가둥가를 하면은 잘 자니까. 근데 출산 후에 이 몸이 완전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중에서도 가장 약한 부분 허리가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좀 아끼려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생각도 안 하고 저한테 둥가둥가를 하라 그러고 애를 왜 똑바로 안 하냐 그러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저는 너무 그게 서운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저는 계속 아플 수는 없잖아요.
서운하죠.
그리고 계속 주사를 맞을 수는 없고 계속 치료할 수 없는 상태라면 원인을 분석하고 이걸 해결해야 된다.
원인을 분석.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허리가 왜 아픈가를 보면 와이프가 걷는 자세가 이렇게 걸어요. 약간 팔자로. 허리가 아프게끔 걸어요. 그래서 제가 까치발로 걸으라고 약간 그렇게 하면 이제 허리가 꼿꼿이 서는 느낌 있고 코어가 바로 서니까.
애 놓고 나면 일자로 걷던 여자도 팔자로 걸어요. 골반이 다 이완돼가지고 다 늘어나거든.
근데 약간 피곤한 스타일이시다, 남편.
맞아요. 맞아요. 너무 피곤하다.
그래, 뭐 하나하나 다 지적하고.
진짜. 잔소리가 많은 스타일이에요.
자, 용진 씨 어때요? 아직까지는 악역인가요?
뭐 아니 7회까지 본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3회 인상이 깊네요.
그래도 인정은 하시네요.
아직까지 예, 선한 역할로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저한테 잇몸 일으키기를 하래요.
윗몸 일으키기. 잇몸 일으키기가 아니고 윗몸 일으키기.
되게 피곤하신 스타일이시네.
밉상, 밉상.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근육을 만들어 주라는 거죠.
이야, 재밌다.
윗몸 일으키기.
그러니까 어쨌든 코어를 만들어 줘라. 네, 그
허리가 아픈데 윗몸 일으키기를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아파서 난 못하겠다.
그렇죠.
근데 저한테 또 잔소리가 시작이 돼요. 넌 해보지도 않고 왜 못한다고 하냐 막 이러고. 그리고 심지어는 저를 계속 가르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난 아들이라도 저런 반항하는데요. 그렇죠. 너무 좋은 방법이라도.
이렇게 싸우다가 아, 왜 오빠는 나를 왜 가르치려고 들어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가르치다 가르키다 이거 좀 헷갈리잖아요.
진짜
진짜 이 톤으로 저는 너무 화가 나는데 가르키다 아니고 가르치다야.
아니 그냥 정정해주는 거죠, 그 상황에서. 계속 이렇게 쓰면은 습관적으로 쓰면 또 안 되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조언을 해주면 한번 시도해볼 만 하잖아요. 자체를 아예 차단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를 존중하지 않는다. 아예 그냥 어떻게 보면 업신여기는 거죠. 무시하는 거죠.
업신여긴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자기 기준에 맞춰서 저한테 뭐 얘기를 하니까 저한테는 공격적으로밖에 들릴 수밖에 없고, 잔소리로밖에 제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내 생각은 이런데 너 생각은 이렇구나, 아 그랬구나 이렇게 좀 공감을 해줘야 되는데
그쵸.
그래, 그랬구나.
내가 생각하는 건 이런 건데 이게 맞는 거야, 너가 잘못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어긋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애기 낳고 나서 시부모님이랑 또 같이 살아요. 뭐 어쨌든 같이 살기 때문에 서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공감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공감이 안 하고.
공감보단 지적을 먼저 하시는구나.
얼마 전에 시어머님이 가끔 장을 보시면은 어머님 돈으로 이제 쓰시다 보니까 좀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셔가지고 카드를 드리겠다 드렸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체크카드였는데 제가 이제 체크카드를 써야 되는 상황이 와가지고 제가 그거를 다시 달라고 하고 그 남편 카드를 줬어요. 근데 어머님이 그 카드를 안 쓰시더라고요.
남편 카드를?
남편 카드니까.
아내 건 쓰다가 자기 아들 거니까 안 쓰는 거예요.
그렇지.
서운하죠.
제 카드는 금액을 쓰셨는데 남편 이름으로 된 카드를 드리니까 그걸 안 쓰셨는데 며칠 전에 어머님이 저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는 카드가 없니?
왜 철민이 카드를 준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물론 물어보실 수 있죠. 근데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게. 근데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왜 이해를 못해?
그래 서운했니? 그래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근데 어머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을 했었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은데 너의 의도가 너무 불순하지 않냐.
그렇죠.
너 카드 왜 준 거야? 왜 내 카드를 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어머님들은 사실 아드님을 먼저 생각하시기는 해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그러니까 그 저 부인은 그것까지 다 아니까 그래 네 입장에서 조금 섭섭할 수 있어.
그쵸. 네.
그 말 한마디만 좀
맞아요. 말 한마디면 되는데 그걸 안 해주니까.
그건 뭐 특별한 얘기도 아니잖아요.
그렇지.
제가 잘못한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해버리니까 저는 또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아, 알겠어.
그게 트러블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다 대고 야, 당연하지. 너 카드는 너의 통장에서 나가는 거지만 내 카드는 내 통장에서 나가는 거니까 우리 어머니 입장에서 내 그 경제적인 사정을 걱정하실 수 있지. 얘기를 하다가 그냥 이해가 될 때까지 이해를 시키려고 하니까 와이프가 아, 이제 그만하자. 나 알겠고 그만하자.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꼬리, 야, 네가 이해할 때까지 나는 얘기 못 멈춘다. 이건 그냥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피곤한 거예요.
이해를 해야 된다, 네가.
내가 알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해를 하겠대요.
근데 남편들은 결혼 초반에는 사실 아내한테 자꾸 가르치려고 그래. 우리 신랑도 그랬어. 내가 경제 물어봤는데 상평통보부터 알려줘.
조선시대 화폐를요?
너무 거슬러 올라간 거 아니에요?
나 이거 아는데 들어봐. 꼬박꼬박 다 챙겨 들어야지 나중에 네가 얘기할 때 빈틈이 없어.
아니, 그러니까 현 여사님 그거하고는 좀 달라. 그거는 나도 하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그거는 말해달라고 한 거잖아요. 가르쳐달라고 한 거고 이건 아니니까.
그나마 근데 다행인 거는 조개 화폐부터 시작 안 해가지고 다행이에요.
것 같아요.
예, 상평통보라 좀 많이 걸러왔죠.
그러니까 금방 넘어가.
집에 가면은 우리 남편한테 정말 잘해줘야겠다.
잘해줘야 돼.
네. 나 진짜 잘해줘야겠다.
저는 싸우기가 싫고 알겠다고 끝마무리를 짓고 싶은데
대화하기
그러니까요.
계속 이런 식으로 저한테 따지니까 저는 이제 화가 나고 말하기가 싫은데 또 저를 안 놔줘요.
그치.
그러니까 지금 보면 와이프의 그 쓰는 단어들은 따진다, 잔소리한다, 뭐 이런 단어들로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
진짜.
저는 잔소리는 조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따지는 게 아니라 의견을 제시하는 건데.
근데 진짜 웃긴 건 싸우잖아요. 어머님, 아버님이 제 편을 들어요. 철민이 네가 말이 너무 많다.
저희 부모님이 저희 부모님이 현명하신 거죠.
쓸데없는 얘기가 너무 많다. 딱 할 말만 하면 되는데 너는 왜 이렇게 말을 길게 하냐.
시부모님이 내 편 들어요 그랬을 때 뭐라고 하냐면 우리 부모님이 훌륭하신 거죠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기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이 그래도 부인 편을 들으니까 훌륭한 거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니까요.
예.
아, 그렇다. 공감 능력. 맞아.
저는 남편이랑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렇지. 얘기하고 싶지 않.
일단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예.
근데 재밌는 건 와이프만 그래요.
말을
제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저는 이제 학원에서도 아나운서 지망생들 가르치고 그러면 아이들이 되게 제 얘기를 너무 듣고 싶어하고 끝나고 나서도 계속
그러니까 남편이 이게 직업병인 것 같아요.
그런 데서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뭔가 영감을 주고 싶고 조언을 해주고 싶고 이 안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이 이치를 깨닫게 해주고 싶은데 계속 잔소리라고 하니까 얼마나 속상해요. 이제 걸어다니는 이게 교과서가 있는데.
<laughs> 우리 신랑도 그렇게 해서 얘기를 끝내면 보통 1시간 반에서 2시간이거든요. 오빠 됐어, 그만해. 자기 잘 모르니까 앉아봐. 나 알아. 앉아봐. 들어봐. 그래서 시작해서 나중에 나도 놨어. 그래서 얘기하면 이 시간은 지나가겠지. 그래서 이쪽으로 듣고 이쪽으로 흘리고 눈을 풀었어요. 그래서 들어주기 시작했거든. 나를 놓으면 돼. 나도 그렇게 살았어. <laughs>
지금 제가 시댁이랑 같이 살고 있잖아요. 이게 되게 좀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굉장히 외롭거든요.
외롭지.
네.
외롭지.
네 명에서 뭔가 단합이 되는 것 같고 나는 좀 외딴 섬에 혼자 있는 것 같고 어머님 아버님도 뭐 어느 정도는 눈치가 보이고 근데 남편도 제 마음을 잘 몰라주고 내 마음은 내가 힘들 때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고 이런 외로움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 친정을 일부러 가는 것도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아기를 낳고 10개월 만에 복직을 했거든요. 지금 이 회사 다니는 데가.
아, 대단하시다.
처음에 이제 한 6개월 동안은 제가 이제 그 몰입을 해야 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주말에도 계속 일을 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시부모님한테 아기를 계속 맡기고 이러다 보니까 남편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부터 주말에 일을 갖고 오지 말아라. 어? 너가 애기 엄마로서 그리고 며느리로서 주말에는 네 할 일을 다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는 전혀 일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남편은 일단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다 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제 마음을 몰라주면은 그게 이제 폭발이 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내가 이렇게까지 감내하면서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하는데 왜 몰라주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와이프하고 저하고 싸우는 이유가 이제 조금 알 것 같은데 경쟁을 해서 그래요.
아, 잘못 알고 있어.
아닌데. 아닌데.
서로 부부관계가 동반자가 아니라 경쟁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나 오늘 너무 힘들다, 야. 좀 어깨 좀 주물러봐 이러면 나는 안 힘들어?
어머, 누가 주물르고 싶어.
저걸 경쟁으로 받아들이는구나.
그럼 좀 그건 잘못됐다.
나도 힘들어.
얼마 전에도 제가 출출해서 여보 라면 좀 끓여줘.
그럼 자기가 끓이면 안 돼?
여보가 끓여주는 라면 오랜만에 한번 먹어보자. 근데 안 끓여주는 거예요.
자기가 끓여 먹지 배고프면.
아니 라면 끓여달라고 그러는데 왜 화가 나죠?
둘 다 일하는데.
그러니까 그날 저도 일을 하고 들어왔고 아기를 재우고 이제 막 이제 앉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치.
근데 늦게 들어왔어요. 근데 나보고 라면을 끓여달래요. 그러면 어느 <laughs> 힘들어 죽겠는데 나 이제서야 좀 쉬고 싶은데
라면 끓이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하면 되지.
직접 하지.
직접 하면 되지.
육아까지 다 했잖아.
그렇게 안 어려운 일인데.
그 라면을 끓여달라고 했는데 안 끓여주길래 그걸 한 30분 신랑이 했나 봐요.
그 사이에 끓이겠다.
라면 끓여달라. 라면 언제 끓여줄 거야? 안 끓여줘? 계속.
아니 그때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도대체 너는 하는 게 뭐냐고 이 집에서.
내가?
열받아.
넌 이 집에서 하는 게 뭐야? 넌 도대체 나한테 해주는 게 뭐야?
내가 화가 많이 났었나 보네. 아, 이게 아니에요. 그 말이 아니에요. 아, 이렇게 와전시키지 마.
이 집에서 하는 일이 뭐야? 너는
아니에요. 진짜 와전이에요. 확실히 와전이에요.
제가 해준 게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내가 바라는 거 하나도 안 해주면서 넌 해주는 게 뭐야? 이 말이었죠.
너는 라면 끓여줬어?
라면도 안 끓여주죠. 사랑한다고 말도 안 해주죠. 두 달에 한 번 할까? 뭐 아무튼 그래요.
<laughs>
와이프하고 저하고 제가 남편으로서 받는 게 거의 없어요. 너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이러는데 해주거나 그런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근데 그 노래 알아요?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처음에 사랑할 때 그이는 <laughs> 씩씩한 남자였죠. 근데 그 노래 후반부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밥 달라 사랑 달라 조르는 당신 정말 미워 죽겠어. 이거예요.
아, 그래요?
이게 대중가요 히트를 칠 정도면 대부분의 남편들이 나중에 나 밥 줘. 여보, 밤에 이렇게 슬쩍 건드려보고 여보 나 밥 차려줘. 이게 대부분의 가정의 남편.
아니, 대부분 차려주죠.
아니 근데 대부분 전업주부일 때 얘기고 이거는 지금 맞벌이잖아요.
그때도 미워 죽겠는데 지금은 더 미워 죽는 상황이에요.
저 상황이면 힘들죠.
아이고, 저 남편분의 가장 큰 오류가 부인이 자기랑 경쟁을 한다고 생각을
그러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하잖아요. 그거 엄청나게 잘못 인식하고 있는 거잖아.
그 생각이 너무 이상해요. 그니까요.
저는 말하고 싶은 건 항상 제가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있고 사랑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와이프는 결혼식 이후부터 달라졌어요.
4개월 만인데?
그전에는 연애할 때 4개월이지만 짧지만 정말 불같이 연애를 했거든요. 스킨십이나 뭐 사랑에 대한 표현도 많았던 사람인데 결혼식 끝나고 나서 가족끼리 왜 이럴까 바로 진행이 됐어요.
어?
신혼여행 때도 그냥 그랬어요. 솔직히. 신혼여행인지 그냥 오래, 오래 만난 그 친구끼리 한 여행인지 모를 정도로 되게 그냥 좀 편안하게 지내다 왔고 두 달에 한 번 될까 말까?
<gasps> 저건 좀 심했다.
예, 이루어질까 말까? 점점 이게 누적이 되니까 마치 제가 받아야 될 빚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언제 갚을 거야? 채무자가 된 느낌?
말랐네. 메말랐네. 둘이.
맞아요.
그런 애정 표현을 소홀하게 한다면 결혼을 왜 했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내 감정이 너무 아픈데 자꾸 뭔가 육체적으로 저한테 표현을 하고 해소를 하려고 하니까 저는 이게 너무 짜증이 나고 매번 반복되는 그런 상황 때문에 저는 이제 결국에는 부부 관계까지도 이제 꺼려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치.
그치.
근데 심지어 말로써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를 제가 국어를 해도 안 들어줘요. 사랑해 안 해. 제발 좀 말 좀 해줘. 사랑해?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그냥 본인이 하면 되잖아요.
그치.
굳이 제가 하기 싫다는데 그거를 또 끝까지 듣겠다고.
기분이 상해 있는데 그걸 자꾸 물어보는 것도 대답하기 싫을 때 있거든요.
마음이 그러니까.
끝까지 물어보는 분이나 끝까지 대답 안 하는 부인분이나 부인도 만만치가 않으신데.
그러니까요. 웬만하면 해줄 만한도 한데 이거는.
아니 누구의 자잘못을 떠나서 두 분 성격 자체가 용쟁호투예요.
네, 맞아요.
정말로 와이프분들 성격이 보통이 아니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보통이 아니에요.
오기 발동해서 더 그러는 것 같고.
오기가 발동하고 어떻게 보면 그 와이프의 행동이 나를 도발한 애라고 약간 조금 착각할 수 있을 것 같은.
네.
더 자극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자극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게 좀 있네요.
하는 것도 너무 <laughs> 피곤해.
피곤한 거구나, 사랑이라는 게.
강요를 하니까.
그게 그렇게 어렵나?
유혹을 해줘야지.
남편 입장에서도 또 굉장히 화가 나는 부분이 있네요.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안에 사랑이 없다? 이 사람한테 결혼이라는 건 도대체 뭐였지? 아이를 낳기 위해서 나랑 결혼했나?
어머.
이 관계가 지속될 때 저한테 이혼하자고. 이게 이혼 사유가 된다. 저한테는 이게 협박으로 들리는 거예요.
그래.
나 그러면 밖에 나가서 해결해도 돼? 나 바람 핀다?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면은 되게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치.
아무리 그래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저도 그냥 화가 나서 마음대로 하라고.
아, 그러니까 저 진짜 서로 절대 안 지내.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요새 또 이런 상황이 오니까 계속 부부 관계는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때까지는 누적되고 누적되고 정말 어떻게 보면 마음이 피폐해진 상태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그 부부 사이에서 말싸움의 강도가 1부터 시작해서 올라가잖아요. 10까지 했을 때 마지막 10이 이혼이거든요.
네.
내가 4를 하면 남편이 5를 하고 마지막 10을 먼저 얘기하는 게 이긴다고 생각하는 약간 잘못된
맞아요.
맞아요.
생각들이 좀 있어요.
제 문제는 한 번 10을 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는 1로 시작해서 바로 10으로 가요.
임팩트가 10이 가야 강한지 않을까.
이게 계속 그런 식으로 반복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저는 제가 그렇게 와이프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표현이 좀 잘못됐던 것 같아요. 그동안 보면.
저도 이제 출연하게 된 계기가 좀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뭐 어쨌든 이게 승자가 있으니까 누구 말이 맞는지 말씀을 해주시면은 일단 뭐 오빠가 됐든 저가 됐든 좀 답이 나올 것 같아서 네, 그런 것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이제 뭐 그 남편분은 이제 팩트 위주로 얘기를 많이 하고 부인은 왜 공감을 안 해주냐 뭐 이런 거고 기질이 너무 다르신 것 같아요.
저는 반대로 너무 다르다기보다 기질이 너무 같아서 생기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저도 이 생각했어요. 네.
왜냐하면 남편이 끝까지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야지 되는 기질이라면 한쪽이 아유 그래 저주자 사랑해 뭐 이렇게 그냥 해주면 또 이렇게까지 안 올 수 있거든요.
끝날 일인데. 맞아요.
근데 그걸 또 끝까지 안 해주시는 기질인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면에서 부딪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요. 남편분 인터뷰하면서 쭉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은 전형적인 강박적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원칙이 있고 그 원칙이 무조건 옳은 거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도 나만의 원리 원칙에 맞춰주길 바라고 안 맞춰주면 화가 나고 그리고 이런 분들은 감정과 이성을 분리한단 말이에요. 아까 남편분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면 공감하는 능력이 좀 많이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허리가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좀 아끼려고.
허리가 아프게끔 걸어요. 그래서 제가 까치발로 걸으라고 약간.
왜 철민이 카드를 준 거야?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게.
너 카드는 너의 통장에서 나가는 거지만 내 카드는 내 통장에서 나가는 거니까.
힘들어 죽겠는데 나 이제서야 좀 쉬고 싶은데.
라면 끓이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잖아요. 아니 라면 끓여달라고 그러는데 왜 화가 나죠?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뭔지 어떤 의도로 얘기하는 건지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좀 떨어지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 말이 맞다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뭔가 좀 빈틈이 있거나 허술한 게 있으면 그냥 넘어가 줘야 되는데 그걸 못 넘어가요.
되게 자존감 떨어져요, 상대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조언은 다 잔소리예요.
맞아요.
나는 조언이라고 하는 건데 다 듣기 싫은 잔소리고 부인이 그래서 남편에 대해서 전혀 매력도 못 느낀다, 사랑도 못 느낀다, 그리고 반감만 엄청 생긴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
맞아요.
내가 30몇 년 열심히 살아온 내 인생을 자꾸 부정하고 공감은 안 해주고 지 말만 옳다고 그러니까 누가 좋겠어요.
맞아, 맞아.
항상 와이프가 하는 얘기를 끝까지 듣는 연습을 먼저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듣는 연습해야 되고 그 책도 있잖아요. 금성에서 온 남자, 수성에서 온 여자.
화성.
그래, 화성이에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금성에서 온 여자.
어디서 왔어?
우리 영씨 매력이야.
포인트는 여자는 굉장히 감성적이고 내 마음을 이해하는 걸 갈구하고 남자들은 어떤 상황에서 이성적으로 계산적으로 판단하는 걸 원하는 게 동물적으로 우리는 갖고 태어났잖아요.
네.
지금 4년 됐잖아요.
조금 더 살아보면 자기가 미안했어. 당신 아니었으면 난 이렇게 결혼 생활 못 끌어왔을 거야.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는 포인트가 찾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위기를 넘겨볼 필요가 있다. 그죠?
그럼요.
맞습니다.
근데 중립적인 성격을 가지신 분들도 그 본연의 성격 바꾸기 되게 쉽지 않거든요. 사람 바꾸는 거 되게 힘든 건데 이 상황에서 남편분이 바뀌기를 바라기보단 아내분이 이런 성격의 남편인 걸 이해하고 거기에 맞출 수 있다면 이 결혼 생활 좀 유지될 것이고
안 변할 것 같아. 맞아요. 바뀌는 게 빠를 것 같아.
캐릭터를
나도 못 맞추겠다 하면 정말 힘들지 않을까
맞아요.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부부 상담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부부 상담을 권하는 이유가 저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가서 자기 객관화를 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혹은 최소한 자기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의 말을 좀 들어보면 그래도 좀 자기를 돌아보고 좀 조금은 바꾸려고
맞아.
맞아요.
노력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부부 상담을 좀 받아보시라는 거고요. 부인이신 유경진 씨께서는 현재 상태에 대해서 평가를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약간이라도 우울감이 깔려있는 상황이면은 현재 본인이 처해 있는 상황 혹은 남편에 대해서 지나치게 부정적으로만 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그거는 좀 잡아놓고 좀 어느 정도 좋아진 이후에 부부 간의 대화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결정할 시간입니다. 애로지원금 200만 원은 과연 누구에게 돌아갈지요? 자, 먼저 우리 동주 씨.
저 무조건 아내분.
네.
아내분.
아내분.
아내분이요.
네.
저도 아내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내 유경진 씨가 애로지원금 200만 원을 차지합니다. 축하드립니다.